발치라는 수술, 또 임플란트라는 수술을 두 번을 한 번으로 끝내기 때문에 마취도 한 번 하고 수후 통증이나 붓기도 한 번만 경험을 하면 됩니다. 발치 후 즉시 식립을 할 때 술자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임플란트를 넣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리즈치과 이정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임플란트의 뼈이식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치와 보존술은 바로 임플란트를 할 수 없는 경우에 시행을 하는 것입니다. 만약 발치를 하고 바로 임플란트를 식립하면 우리는 이것을 발치 후 즉시 식립 임플란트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이를 빼는 것과 동시에 같은 날 임플란트까지 식는다는 뜻이 됩니다. 술자 입장에서 환자분들에게 이를 빼고 바로 심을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 놀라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가능하냐고 반문도 많이 하십니다. 저는 특별한 경우 아니면 구십 퍼센트 이상을 발치 후 즉시 식립 임플란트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요. 두 번 수술할 것을 한 번만 하기 때문에 치과 시술에서 오는 부작용, 통증이라든지 붓는 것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발치 후 즉시 식립의 장점이 무엇인지 알아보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가장 큰 장점은 시간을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임플란트의 시술은 이를 빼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리고 임플란트를 심고 굳어서 임플란트 상부 구조인 크라운을 붙이면 치료가 종료됩니다. 물론 이후에 사후 관리가 있긴 하지만 일 차적인 치료의 종료는 크라운을 붙이면 끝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 치료의 특징이 기다리는 시간이 길다라는 것인데요. 이를 빼고 기다리고 또 임플란트를 심고 기다립니다. 또 혹은 뼈 이식을 하고 또 기다리기도 하죠. 이렇게 기다리는 시간에는 치아가 없는 채로 지내야 합니다. 이가 없으면 구강 내에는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특히 남아있는 치아들이 영향을 받게 되는데 저작 기능이라든지 심미적인 부분, 또 발음도 영향을 받고요. 치아가 하나만 빠져도 저작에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오른쪽 이가 빠지면 보통 왼쪽으로 먹게 되는 거고요. 이 기간이 길어지면 멀쩡하던 왼쪽 이가 불편해지기도 합니다. 또 이가 빠진 상태에서는 주변의 치아들이 움직이기도 하고요. 가장 큰 문제가 윗니가 내려오는 것입니다. 아래 어금니가 빠진 상태에서 두세 달만 지나도 윗니가 내려옵니다. 눈에 보일 정도로 확 내려오고요. 네, 이 엑스레이를 보면 아래 이가 없게 되니까 위에 어금니 두 개가 많이 내려오게 됩니다. 옆에 치아랑 높이를 비교해 보면 굉장히 많이 내려온 걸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가 빠지면 인접 치아들이 치아가 빠진 공간으로 쓰러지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 중에서도 윗니가 내려온 정도가 보신 것처럼 가장 큽니다. 이렇게 치아가 내려오면 아래 이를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려온 치아를 원래 위치로 되돌려야 합니다. 이때 할 수 있는 치료에는 교정도 있을 수 있고 크라운도 할 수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교정은 자기 치아를 그대로 보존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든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지금 치아가 아래가 없기 때문에 위에 이가 많이 내려온 걸 볼 수 있고요. 교정을 통해서 먼저 치아를 올린 다음에 아래 임플란트를 완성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엑스레이를 보면 아래 임플란트를 심게 되었는데 위에 이가 많이 내려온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경우는 이를 깎아서 신경치료를 하고 올린 다음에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철은 치아를 깎아야 하는 큰 단점이 있지만 교정에 비해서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서 일반적으로 더 많이 선호하게 됩니다. 그러면 발치 후 즉시 식립은 시간을 줄이는 장점 외에 또 다른 장점이 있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장점으로는 수술을 두 번이 아닌 한 번만 해도 된다는 것이죠. 발치라는 수술, 또 임플란트라는 수술을 두 번을 한 번으로 끝내기 때문에 마취도 한 번 하고 수후 통증이나 붓기도 한 번만 경험을 하면 됩니다. 특히 치과 공포증이 있는 경우는 시술을 한 번으로 줄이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발치 후 즉시 식립은 항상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발치 후 즉시 식립을 할 때 술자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임플란트를 초기 고정을 얻는 것입니다. 이를 빼고 빈자리에 임플란트를 심게 되면 임플란트 주변에 뼈가 없게 됩니다. 그러면 임플란트를 단단히 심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섬세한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경험과 노하우가 있어야 하고요. 임플란트는 초기 고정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실패합니다. 따라서 이를 빼는 과정에서도 주변의 뼈가 다치지 않게 해야 하고요. 남은 뼈에 대한 평가도 정확히 해서 어느 위치에 어느 정도 깊이로 심을지를 판단해서 오차 없이 마무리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런 발치 후 즉시 식립에는 뼈이식이 필요한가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발치한 공간에는 치아의 뿌리의 음형대로 남게 됩니다. 치아의 뿌리는 하나인 경우부터 많은 경우는 세 개나 네 개인 경우까지 형태와 모양이 매우 다양한데요. 하지만 임플란트는 원통형이죠. 그래서 발치하고 임플란트를 심게 되면 주변에 공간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뼈 이식을 해야만 합니다. 그럼 발치 후 즉시 식립을 못하는 경우도 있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요. 상악의 경우에는 어금니에 상악동이라는 구조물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상악동은 아래로 내려와서 잇몸뼈인 치조골의 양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것을 상악동 함입이라고 부릅니다.
영어로는 sinus pneumatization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상악동 위에 있는 부분이 계속 밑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거의 뿌리와 맞닿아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이를 뺐다고 하면 거의 남은 뼈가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남은 뼈가 불과 이, 삼 밀리미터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뼈가 얼마 안 남게 되면 임플란트를 바로 심는 것이 힘든 경우가 많죠. 지금의 경우는 이렇게 여기가 상악동이고 남은 뼈가 종이장처럼 얇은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 뼈 이식을 통해서 이렇게 임플란트를 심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뼈가 얇은 경우에는 어, 작은 구멍을 내어서 이 구멍을 통해서 이 상악동에 둘러싸고 있는 막인 상악동막을 거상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막이 거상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이 거상된 막과 뼈 사이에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 그 공간에 뼈를 이식을 하고 임플란트를 집어넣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 임플란트가 빈 곳에 그냥 노출되는 것이 아니라 이 뼈가 굳어지면서 임플란트와 같이 유지력과 고정력을 얻게 됩니다. 사실상 기존의 뼈는 이, 삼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뼈이기 때문에 이 공간에서 고정력을 얻는다는 것은 굉장히 기술과 경험을 요구하게 됩니다. 또 아래 치아의 경우에는 하치조 신경이라는 신경 구조물이 있는데요. 치아 주변에 뼈가 많이 녹아내리면 거의 신경 위에까지 뼈가 녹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용할 수 있는 뼈가 거의 없게 되는 거죠. 이런 경우는 기다렸다가 임플란트를 하기도 합니다. 또 다른 경우는 앞니 임플란트가 있는데요. 앞니는 심미적인 결과를 얻도록 세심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기는 뼈의 두께뿐만 아니라 잇몸의 두께도 고려를 해야 되는데요. 이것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서울리즈치과 이정훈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